예, 예, 긴급 뉴스입니다. 오늘 대법원 앞, 예, 대법원장 김명수 대법원장, 예, 대법원 정문으로 출근하는 길에 성냥미상 육십 대 남성 화염병을 던져 대법원장 차량 지붕이 전소됐습니다. 예, 일종의 테러 사건인데요. 지난주에 법관회의를 통해서 예, 적폐 판사에 대한 탄핵 결정에, 탄핵 결정에 대해서 대법원장과 안철상 행정처장에게 그 입장을 물어보는 기자들의 질문에 대해서 대법원장과 안철상 행정처장은 묵묵부답하였습니다. 이에 따른 국민의 분노로 보이는데요. 예, 이천십칠 년 예, 그 화염병을 던지신 분은 이천십칠 년 사건에 대한 민원 때문에 예, 울분을 표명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차량에 화염병을 번-, 던져서 대법원장 차량 지붕이 전소되고 예, 인명피해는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 여기 저 서청대 지킴이로 불리는 예, 대사모 예, 장민성, 예, 지금 대법원 앞에서 현장을 목격하였는데요. 네, 예, 그 목격자가 한 세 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기자들이 취재를 하고 있는데요. 예, 지금 현재 대법, 대한민국 대법원, 예, 대한민국 사법부는 예, 병들어 있습니다. 네, 지금 검찰에서 수사하고 있는 것은 재판거래를 통해, 통하여 재판에 영향력을 끼쳤다. 예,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 네, 그 상고법원을 만들겠다, 뭐 그런 취지하에, 예, 이제 강제징용자 재판 연기, 그리고 이석기 내란 사건이라든가, 그리고 국정원 댓글려 사건, 원세훈 국정원 댓글 사건, 댓글 사건 등을 재판 거래를 통해서 양심과 자유, 양심에 따라서 재판하지 않고 법리에 따라서 판단하지 않고, 예, 청와대와 재판 거래를 함으로 삼권 분립의 원칙을 어겼다. 이에 대하여 대법원의 대법관들이 이에 따라 양심껏 재판을 하지 않은 것으로 판단되는 것에 따른 그런 이제 법원 행정처장들에 대한 유에스비 압수수색 등을 통해서 일단 한 명이 지금 구속수사되, 구속수사하고 있고요. 이제 곧 양승태 대법원장도 부를 것입니다.
그러나 그뿐만 아니라 지금 대한민국 판사들, 적폐 판사들이 아주 많은데요. 최소 지금 국회에서 한 열다섯 명 정도를 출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들의 그 민원은 더 많습니다. 그래서 특별재판부를 구성하자는 입법부의 입법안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하여 삼권분립의 원칙에 어긋난다는 법원 행정처의 기자회견이 있었고요. 이에 대하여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저희 대한민국 사법부가 예, 전관예우나 로펌에 의한 재판 등등, 예, 그리고 부장판사들의 전관예우, 예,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많은 국민들에게 아픔을 주고 있죠. 예. 따라서 지금 특별재판부 구성을 통해서 예, 억울하게 유죄 판결을 받은 사람들에 대한 예, 재심이 이루어질 수 있는 특별재판부가 필요하고요. 그 외에 예, 지금 이름만 있는 형식적으로, 형식적으로 법은 있지만 제대로 시행되지 않고 있는 국민참여재판, 예, 그런 부분들이 제대로 이루어짐으로써 지금 적폐판사들에 대한 그런 국회에서 탄핵이 이번 주 동안에 김명수 대법원장과 안철상 행정처장이 답변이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 지난주에 저 양승태 구속 사법부 개혁 집회가 대법원 앞에 있었고, 예, 행진을 해서 서울중앙지검 그리고 서울중앙지방법원 그 가운데 길에서 예, 저희 양승태 구속 사법부 개혁운동 본부에서는 김명수 대법원장과 안철상 행정처장은 국회의 탄핵에 예, 동의하고 이에 대해서 예, 사법부가 지금 병들어 있는 부분에서 대국민 사과하라 하고 촉구했습니다. 예, 지금 헌법에 명시된 예, 양심을 버리고 법리에 따라서 재판하지 않고 재판 거래를 한 그 외에 예, 또 눈에 보이지 않게 안 보이게 양심에 따르지 않고 예, 더러운 재판을 한 판사들, 적폐 판사들은 예, 탄핵이 돼야 됩니다. 예, 탄핵하는 것이 헌법에 명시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죽은 법이 되어 있는데요. 예, 이 법을 되살려서 국회에서 삼권 분립의 원칙에 의거해서 서로 견제하는, 예, 입법부에서 사법부를 견제하고 사법부가 입법부를 견제하고 행정부가 사법부를 견제하고 서로 힘의 균형이 잘 이루어짐으로 통해서 국민들이 억울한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김명수 대법원장 출근하는 길에 화염병 테러를 받고 차량 지붕이 전소됐습니다. 예. 이는 테러로 볼 것이 아니라 국민의 원성이 하늘에 닿았다. 따라서 사법부는 대국민 사과하라. 김명수 대법원장, 안철상 행정처장은 이번 주 동안에 국민들에게 입장을 표명하지 않으면 국민들이 더 들고 일어날 것이다. 따라서 이번 주 이후에는 예, 김명수 대법원장과 안철상 행정처장의 퇴진 운동을 시작할 것이다. 예, 선전포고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대법원은, 대한민국 사법부는 입장을 표명하라. 예, 그것이 저희들의 메시지입니다. 예, 촛불 시민행동, 예, 양승태 구속, 예, 이십일 세기 조선의열단 등 예, 시민들이 대법원을 향하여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사, 오 개월 동안 지금 대법원 앞에서 집회를 하고 있는데요. 김명수 대법원장은 국민의 목소리에 귀담아 듣고 이에 따른 입장을 명확하게 표명하기를 바랍니다. 예, 이상으로 금일 아, 십일월 이십칠일 대법원, 대법원 앞 김명수 대법원장 예, 화염병 테러 예, 차량 지붕 전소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